안녕하세요, Mtalk입니다. 오늘은 진짜 제가 좋아하는 형님이고 그 다음에 이제 되게 존경하는 선수 이제 홍지원 선수님을 이제 모셨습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안녕하세요. 트레이너 홍지원입니다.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like
간략히 설명을 좀 드리면은 일단은 제가 머슬마니아라는 단체에 처음 가서 어떤 형님들이 있었어요. 여기 있는 홍지원 선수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박형성 선수하고 이제 형님들이 있었는데 그 형님들 두 분을 제가 쫓아서 계속 이제 어떻게 보면은 도전했던 이제 그런 형님들 중 한중인데 2017년도 머슬마니아 세계대회에서 프로전에서 1등을 최초로 한 그런 선수이시고 거기다 플러스로 2020년도에 IFBB 프로까지 두 가지를 다 갖고 계신 분은 제가 알기로 우리나라에 홍지원 선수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부천의 ABS 퍼스널 트레이닝 센터에서 이제 대표로 계시고 있는 홍지원 형님이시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이 형님을 모신 이유는 어쨌든 간 학력도 사실 되게 좋으세요. 학력도 이제 성균관대. <laughs> 사실 거기서 사실 저는 좀 멘붕이 왔는데, 와, 학력도 좋으시고 선수로서 이것도 있고 그리고 트레이너 경력도 올해 몇 년 하셨죠?
존댓말해야 돼, 반말해야 돼? 대부분 반말해?
반말하시죠? 네.
<laughs> 아니 무슨 여기 보시는 분들한테 존댓말해야 되니까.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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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녕하세요. 저는 트레이너 홍지원이고요. 트레이너 경력을 물어보셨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제가 21살 때 재수를 하고, 대학교 때부터 학교를 다니면서 일을 시작했어요. 그 당시에 이제 락시 웰니스, 이제 그 당시에는 캘리포니아 피트니스, 그리고 발리스타 피트니스, 그리고 락시 웰니스가 이제 소위 말하는 1세대 이제 프랜차이즈 피트니스 센터.
그게 뭐예요? 아, 예. 아.
지금은 다들 PT를 하지만 그 당시에는 PT를 전문적으로 하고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정말 이제 동네 헬스클럽과는 완전히 구분되는 아주 사이즈가 큰 형태의 피트니스 센터가 이제 강남이나 제가 있던 데는 분당 쪽에 있었고, 네, 그쪽에 있었거든요.
음. 음. 음.
저는 이제 락시에서 일을 시작을 해서 차후에 이제 발리 쪽에도 잠깐 있다가 그 다음에 이제 발리랑 락시에 있던 매니저님들이 오픈한 F1이라는 피트니스가 있어요. 그쪽에서 일하다 이제 27살에 여기 오픈하게 된 건데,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21살, 22살, 3살, 4살 하고 중간에 군대 가서는 또 제가 공군사관학교에서 한 1년 정도는 그 뭐지?
음. 아, 공군.
헌병대 있다가 그 운동을 가르쳤어요.
네.
거기
그럼 그것도 경력이 쳐야죠.
경력이 친다고 치면은 지금까지 제가 지금 만 39이니까, 예, 만으로 따지면은 거의 한 20년 가까이 일을 하고 있는데 뭐 한 1, 2년 뺀다고 해도 한 18년, 17년 되겠는데요.
<laughs> 와. 거의 20년 가까이?
그렇지.
네. 어마어마하시네요, 진짜. <laughs>
계속 이제 대형 센터에서도 근무를 상당히 오래 했었고, 제가 이제 이거 오픈한 거는 11년도에 오픈했으니까 지금이 23년도, 그러니까 대략 12년 정도 이제 PT샵에서도 운영을 하고 있고, 거의 이제 PT샵도 제가 아마 꽤 오래 한 축에 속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쪽 업계에서. 네.
그쵸, 그쵸.
그래서 트레이닝만 지겹게 밥 먹도록 하고 있는 <laughs> 그런 이제 소위 말하는 진짜 트레이너 중에 한 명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디 대표가 되면은 수업을 잘 안 하잖아요. 지금도 누구보다 수업을 되게 많이 뛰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laughs> 그건 생존.
네, 그죠. 생존.
<laughs> 먹고 살아야 되니까.
그죠, 그죠, 그죠.
네, 근데 우선 이게 운영을 한다라는 거는 사실 내가 이제 사업적으로 좀 능력이 있을 때 얘기인 것 같고, 저는 사실 사업적인 능력보단 내가 그냥 필드에서 트레이닝 하는 게 좋아요. 왜냐면 보고만 있으면은 재미가 없잖아.
음,
직접 사람들을 만나고 대화도 하고 트레이닝을 하면서 결과물도 만들고, 사실 이게 재밌으니까 이 일을 하는 거 아닌가?
음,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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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맞아요.
그렇게 해서 지금까지 꾸준히 고인물이 돼가면서 트레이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봐선 알겠지만 제가 어디 가서 막 선수다라고 소개를 잘 안 하는 게
그쵸. 소개도 아까 트레이너라고 하셨으니까. 예.
트레이너라고 거의 하는 편이죠.
예.
내가 뭐 선수다 아니다 뭐 이런 이렇게 유치한 개념이 아니라 누가 나한테 네 직업이 무엇이냐라고 물어보면 내가 트레이너라고 대답하는 게 사실은 내 속마음에서 나온다는 거죠. 네.
자, 그러면 트레이너로서 경력은 그런 거에 그래도 어쨌든 간에 뭐 트레이너라는 걸 더 좋아하시긴 하지만, 물론 저도 마찬가지고요.
그렇죠. 네.
어쨌든 간에 선수이시고 지금도 어쨌든 간에 시합을 뛰고 계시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선수로서의 경력과 그리고 시합을 뛰게 된 이유가 있을까요?
선수로서 활동하는 것도 솔직히 좋아요.
맞아.
규영이도 사실 대회를 뛰면서 또 친해지고 이렇게 했지만, 우리 트레이너가 이게 사실 어떤 한정된 공간에서 내가 주인공이 아니야. 요즘은 내 트레이너가 주인공인 것 같은 선생님들도 많더라고. 근데 저는 사실 그렇게 생각하고 누군가를 교육하고 가르쳐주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주인공이지 우리가 주인공의 입장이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다가 1년에 한두 번씩은 내가 주인공이, 그렇지.
내가 주인공은, 예, 그치, 그치, 그치.
예. 난 이제 그런 개념으로 생각을 했거든.
그치, 그치, 그치. 맞아.
그래서 이제 대회를 뛰게 된 이유가 사실 그 부분하고 플러스 아까 그 예전 트레이너들은 사실 그 허들이 되게 높았어요. 그러니까 트레이너 일을 PT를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당시에는 몇 개 없는 대형 센터들에서 요구하는 그런 기본적인 프로필들이 있었었는데, 그런 프로필들을 갖추고 제가 PT샵도 오픈할 타이밍에 상당히 많은 수상 경력을 내세우는 그런 업장들이 많아졌거든요.
음, 음, 트렌드가 바뀌었다.
그렇지. 예, 예전에는 오히려 무슨 이 선생님이 얼마나 트레이너로서 그런 소양을 갖고 있느냐를 많이 봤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오시는 분들이 저기 옆에는 뭐 어디 뭐 부천시 대회에서 1등 했는데 여기는 뭐 1등 한 거 없나요?
시합.
이건 사실 소비자분들이 이거 선택을 할 때 딱 보이는 게 그거밖에 없으니까.
음, 맞아요, 맞아요.
자격증은 뭐 다 보면 뭐가 뭔지 잘 모르겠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사실 한 맺혀서 대회를 뛴 것도 있어요.
그치, 그치, 그치.
그러니까 난 트레이너라는 이거 직업에 되게 만족을 하고 하고 있었었고, 그거에 관련된 스킬 트리를 타고 있었었는데, 이게 스킬 트리가 요즘은 욕이 대세가 아닌 거지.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아, 그러면 나도 대회를 참여를 해서 필요한 만큼의 경력을 만들어 보고 싶다 라고 했다가 해봐서 알겠지만 이거 해보니까 재밌는 거지.
음, 그쵸.
예. 그래서 지금까지 그냥 365일 중에 거의 한 330일은 트레이너로서의 삶을 살고, 나머지 2, 30일은 뭔가 내가 이제 주연이 되는, 그렇지.
주인공에는
네. 그렇게 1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아, 맞아요. 이제 말씀을 하셨으니 하셔서 저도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맞아요. 내가 주인공이 정말 뭐랄까 연예인만큼은 아니지만 남들한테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주인공이 되는 그 느낌은 시합장 아니면은 못 느끼는 것 같아요.
그렇지.
예, 그만큼의 그 희열이 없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 밸런스가 되게 좋았어. 그러니까 계속 회원들을 막 열심히 수업을 막 하루 종일 하다 보면 어느 순간 약간 매너리즘에 빠져.
그죠. 현타 오죠.
좀, 아, 이분들의 행복이 꼭 나의, 물론 이 결과물이 좋으면 나도 행복이지만, 산부인과 의사가 여기 오신 분들은 애 하나하나 낳는 그 과정이 너무나 이분들한테 축복이지만, 이 산부인과 의사는 계속 이거 낳고 이거 하려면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하다 보면 이게 사실은 그만큼 축하가 되지 않거든. 그러다 보니까 뭔가 나를 좀 환기시키는?
음, 그쵸, 그쵸, 그쵸. 나도 뭔가 남들한테 심적인 뭐랄까 그런 만족감?
그렇지.
그걸 얻기 위해서, 그쵸.
다들 그러시잖아요.
트레이너도 약간 뭐랄까 자기가 추구하는 성향 이런 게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거든요. 제가 봤을 때 형님은 다방면으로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다방면으로 잘하시는 것 같은데 그래도 뭔가 이제 주력으로 삼는 이제 공부하는 과목이나 예를 들어 이런 게 있죠. 뭐 해부학이 됐든 아니면 생리학이 됐든 영양학이 됐든 내가 이런 부분은 조금 더 딥하게 공부한다라는 것들과 그다음 형님이 주력으로 내가 트레이너로서 잘하는 것 스킬.
깊게 들어가도 돼? 나 이거 하면 나중에 댓글도 되게 많이 달리더라고.
아, 그럼요, 그럼요.
너 말 많다고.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한번 딥하게 들어가 볼게요.
네네네.
퍼스널 트레이너, 이제 이 개인과의 트레이너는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엔터테인먼트예요. 그러니까 복합적으로 원하는 게 무엇이든 병원으로 따지면 약간 가정의학과 같은 거야. 누구든 오면 다 한다, 뭐 이런 개념이야.
아, 맞아, 맞네, 맞네. 맞네, 맞네.
근데 우리나라는 알다시피 구단의 규모가 작고, 또 미국처럼 구단의 규모가 크거나 아니면은 그 개개인의 연봉이 크다고 하면은 선수 한 명이 트레이너 한 명을 사. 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구단 자체도 작고 구단 쪽에서 스포츠 그 트레이너, 그러니까 athletic trainer에 대한 투자가 현저하게 적어요.
음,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고, 이걸 탓할 게 아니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제 athletic training 쪽은 좀 관심도를 낮췄어요.
음,
시장 자체가 뭐 태릉 선수촌 앞에 있는 것도 아니고 선수 트레이닝이라든가 내지는 선수 재활 쪽을 전문적으로 하는 병원이랑 연계되는 쪽도 아니고, 그러다 보니까 이 두 가지는 우선 저는 배제를 하고, 이 계통의 가장 아까 말한 대로 가정의학과.
음, 음. 아, 네.
살찐 사람, 건강이 걱정인 사람, 아 내가 성인병 때문에 문제인데 뭐 이런 가벼운 재활들, 그리고 body shaping, 보디빌딩적인 요소를 원하는 등장성 운동이 들어가는 웨이트 트레이닝 같은 운동들을 필요로 하는 그럼 나 몸을 만들고 싶어요.
음,
내지는 뭐 미적인 부분, 그지?
음,
여성분들의 미용적인 부분, 아니면 단순히 conditioning and strength, 체력을 높이는, 아 내가 진짜 40대 중후반인데, 아, 우리 딸아이를 이렇게 잘 업고 가고 싶은데 얘 없는 게 나한테 너무 버거워.
음.
이것도 정말 중요한 이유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네, 다양한 분야의 사람들을 아무나 이제 누가 오든 트레이닝 할 수 있는 재활도 있고 athletic 있고 다양하게 맡을 수가 있겠죠. 이게 퍼스널 트레이닝의 분야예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이제 근데 퍼스널 트레이너로 있다 보니까 이제 가리지 않는 거지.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내 특정 분야에 자신이 있다?
음,
지금은 아무래도 제가 선수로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특정 종목, physique 몸을 만들고 싶어요. 이렇게 몸을 깎아내고 만들고 이런 종류의 트레이닝 문의가 많기는 해요.
음,
원래 제가 잘하던 분야는 여성분들 몸매 만들기, 정말 제 회원님들 보셔서 알겠지만 60대 분들, 50대 분들도 지금까지 7, 8년째 하고 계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음. 아, 그쵸, 그쵸, 그쵸.
네. 정말 건강 기능을 위하거나 허리 디스크, 뭐 가벼운 질환이 있다든가 사실 이런 거 가리지 않고 저는 좀 많이 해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특정 분야라기보다는 퍼스널 트레이너로서 해야 될 그 범주에 있는 것들은 다 자신이 있다 라고 얘기를 하면 좀 재수없을라나?
음, 음.
왜냐면 이거 오래 일했으니까 당연히 이 정도는 해야겠지.
아,
예.
그쵸, 그쵸, 그쵸. 연차도 있으시고 정말 다양한 회원들을 뵙고 그리고 그런 것도 있잖아요.
예.
어떻게 보면은 제가 뭐 트레이너를 뭐 짧다면 짧고 길고 길고 저도 어쨌든 한 15년 정도를 했잖아요. 했었을 때 형님처럼 정통파는 아니지만은 저도 어떻게 보면은 저는 제가 시작할 때는 진입장벽이 좀 낮았어요. 낮았는데 그때 당시에 체육생활 지도자 3급이라는 게 있었어요.
그치.
그걸로 인해서 어쨌든 시작을 하긴 했지만 시대를 흐르면서 사람들의 체형도 바뀌잖아요. 그렇죠. 생활 습관이나 이런 걸로도 마찬가지로 성인병 같은 것도 약간 약간씩 트렌드가 좀 바뀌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런 거 다 맞추면서 이제 형님도 이제 해봤기 때문에 아마 다양한 분야로 다 접하지 않았을까, 많은 것들을.
그렇지.
거기에다 분명히 거기에 대해서 형님 성격상 대충이 아니라 분명 이거 깊게 파시고 이거 깊게 파시고 이거 분명히 그러셨을 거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아마 이렇게 이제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지 않을까라고 제가 아마 조금 생각이 드는.
솔직히 근데 지금 여기 질문에 주력으로 공부하는 과목이라고 써 있었어요.
네,
이제 이 부분이랑 같이 이 다음에 우리 주력으로 하는 이제 트레이닝의 이제 주 분야, 이 두 가지 같이 물어본 건데, 주력으로 하는 공부하는 과목이라고 말하면 난 솔직히 할 말이 없는 게, 저는 이제 처음 일을 시작할 때 공부가 되게 중요하다 생각하고 시작을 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죠, 그죠, 그죠. 네.
그리고 기본적인 학문 대학교 4년 동안 배우는 내용이랑 바깥에서 나가서 기본적인 그런 교육 내용들을 다 이수하기는 했지만 그 이후에 솔직히 공부를 찾아가서 배우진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그 베이스를 기반으로 제일 중요한 거는 얼마만큼 수많은 다양한 사람들을 그렇지 임상적으로 경험을 해보는가.
음, 임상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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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러니까 병원이라고 치면은 왜 인턴이나 그러니까 펠로우가 되기 전까지 인턴 레지던트 과정을 다 거치잖아요. 그 4, 5년 동안 그 적은 페이를 받으면서도 그렇게 많은 일을 하는 거의 동력이 되는 거는 얼마만큼 째 보았는가잖아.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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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마찬가지로 우리도 이런 내가 70대가 아닌데 70대를 트레이닝해보고 내가 허리 아픈 적이 없는데 허리 아픈 사람을 트레이닝해보고 이런 것들이 쌓이면서 그 과정에서 필요한 공부를 조금 조금씩 했죠.
음.
아마 지금 현역 트레이너들이 저한테 와가지고 특정 용어를 하면서 막 그 용어로만 설명한다 못 알아들을지도 몰라. 왜냐면 난 일반 회원님들이랑 더 많이 대화를 하기 때문에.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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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지? 그래서 실제로 어느 정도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이 쌓였다고 생각이 되면은 저는 그 이후에는 얼마만큼 트레이닝을 다양하게 많이 해보는가가
음. 아, 그쵸, 그쵸. 그건 맞죠.
오히려 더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주력으로 공부하는 과목에 대한 부분은 사실 지금은 없어요.
안 한다.
오히려 더 경험과 이걸 통해서 이 사람의 특이성, 그러니까 요 한 사람이 갖고 있는 다양한 기능적인 관절의 유연성, 그리고 내지는 체력 정도, 코칭 논론적인 관점에서 봤을 땐 이 사람이 갖고 있는 운동에 대한 자세, 성향, 만약에 열심히 안 하는 사람이면 뭐 이제 encouraging을 해준다든가 아니면 뭐 기능적으로 어떤 부분이 안 좋으면 이 사람을 위한 트레이닝에 대해서 접목하는 데 신경을 쓰지 공부를 가지고 할 타이밍은 지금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그래서 지금 솔직히 말하자면 주력으로 공부하는 과목은 지금은 없습니다.
음. 음.
질문 두 개.
와, 이거 약간 의외의 답변을 들었는데 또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이 말이 맞죠. 사실 공부는 어느 정도 기초 다 베이스를 이제 해놓고 그걸 가지고 임상으로 인해 갖고서 약간 좀 그거를 하는. 저는 이제 그래도 뭐랄까 그런 게 있잖아요. 약간 트레이너들마다 뭐 제가 요즘 공부를 제가 해서 그런지 이제 트레이너분들 찾아다니면서 얘기를 해보면은 아, 이런 쪽이 더 흥미 있어서 이쪽으로 조금 더 공부하는 것 같아요. 이쪽이 더 흥미 있어서 저 공부하는 것 같아요. 라고 이제 생각을 해갖고서 사실 형님한테 이런 얘기를 제대로 해본 적이 없었을 거예요. 해본 적 없었는데 제가 봤을 때 어쨌든 형님을 자주 뵙는 건 아니지만 멀리서 봤을 때 약간 좀 뭔가 어제 SNS상으로만 많이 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선수 트레이닝에 조금 더 주력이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거든요.
수요 쪽으로 공급을 흘러가는 거니까.
아, 그쵸, 그쵸.
<laughs>
그쵸. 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사실 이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장 자신 있는 부분이기도 해요. 저는 이제 웨이트 트레이닝을 기반으로 트레이닝을 좀 많이 심화해온 경향은 있어요. 원래 그러니까 대회 선수 트레이닝을 하기 전부터 웨이트 트레이닝에서 심화하는 걸 되게 즐겼어.
음,
그러니까 하다 보면 기능적 트레이닝에 좀 더 빠진 친구들이 있고 나는 이제 좀 더 등장성 운동, isotonic 쪽에 좀 더 빠진 형태로 전체적인 트레이닝을 끌고 왔죠.
음, 음,
그러니까 전혀 운동 안 해본 사람이 왔다. 그럼 내가 이 사람을 뭐 기능적인 운동들이 조합으로 트레이닝을 하는 것보다는 각 근육의 개별적인 운동들을 통해서 전체적인 기능을 향상시키는 형태?
음,
그러니까 기능을 향상시켜서 근육을 좋게 만든다가 아니라 쉽게 설명해 줄게.
음. 단관절에서 복합적으로 복합관절 간다 이런 느낌인가요?
이것도 어려울걸?
아.
이 높이에 있는 계단에 한 번에 점프해서 올라가는 게 내 목적이었어. 매일매일 연습하다 보니까 올라갔어. 올라가고 보니까 다리가 좋아져 있어. 이 방향보다는 다리를 좋게 만들었더니 이 위에 올라갈 정도의 근력이 생겼더라의 방법으로 가는 거지.
음. 음.
처음 운동을 접근한 사람들한테서 이 두 갈래는 조금 다른 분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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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말씀하신 대로 약간 요즘에 추세가 functional 트레이닝, 기능성 트레이닝 쪽으로 요즘 많이 어떻게 보면 떠오르는 추세잖아요. 그래서 그런 쪽으로 좀 약간 조금 더 초점을 맞추신 트레이너 분들도 있고, 아니면 형님처럼 이런 방식으로도 있는 거잖아요. 사실 저도 이쪽이긴 해요.
그치.
네, 저도 이쪽이긴 한데.
대회 나간 친구들 대부분 이쪽이 많지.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저는 재수없다. 저는 <laughs> 기능적인 트레이닝도 잘해요.
<laughs> 형님이 말한 적 재수없다.
kettlebell이나 과거에 이제 크로스피터 분들이랑도 같이 트레이너 생활도 오래 하고.
예, 예.
그러니까 나 예전에 일했던 센터에 트레이너들이 되게 멤버들이 좋았는데 그때 있던 분이 지금 유인성 선수, 예, IFBB 프로.
네, 예. 네네네네.
난 그래서 예전에 처음 일할 때 난 내가 정말 몸이 안 좋은 줄 알았어. 다 나 빼고 다 좋더라고.
음, 음,
그럼 또 같이 트레이너 하는 중에서 지금 하이디하고 론이라고 그 크로스핏 쪽으로 되게 유명하신 분들이 있어요.
음,
부부 크로스피터인데 그런 분들 다 있어서 난 환경 자체가 이런 분위기였어. 게다가 GX 쪽에서 유명한 분들도 해서 당시 뭐 레진이나 바디 펌프, 컴뱃 이런 것들도 다양하게 경험했었고, 그래서 당시 초기 때 우리 피트니스를 경험했던 트레이너들이 사실 능력치가 좋은 게 초기 때는 지금처럼 약간 헬창 문화?
음, 음.
나 이 단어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엔 다 그냥 뭔가 보디빌딩식의 운동들로 귀결돼 있잖아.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그쵸.
근데 그 당시에는 피트니스라는 개념으로 좀 더 GX도 활발하게 하고 기능적인 운동을 하는 공간도 있고 이랬었는데 지금 미국 가면 그렇거든요.
음,
네.
음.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기능적인 운동 잘 가르칩니다.
<laughs> 오히려 그때가 더 좀 뭔가 좀 더 체계가 있었고 조금 더 뭐랄까 전문성이 있었던 것 같네요. 그때가 오히려 보면.
그때 트레이너들은 그 당시에 유명했던 트레이너들은 보디빌딩 코치가 아니었어.
음,
그때는 정말 약간 트레이너로서 유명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트레이너랑 피트니스, 약간 이제 피트니스 쪽으로 분야가 발달하던 차인데 요즘엔 SNS가 발달되다 보니까 그런 트레이너들보다는 아무래도 보여지는 게 강한, 그렇지, 보디빌딩 쪽 코치들이 좀 더 많이 화두가 된 거죠.
음. 그렇지, 퍼포먼스가. 예, 예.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어제 보여주는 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
그렇지. 예.
예, 맞아, 맞아. 우리가 어떻게 회원분들한테 저도 그런 걸 물어봤어요. 트레이너를 고르실 때 상담을 갔을 때 뭘 많이 봐요? 라고 했을 때 10 중에서 한 7명은 외형을 본다는 얘기를 많이 하더라고요.
평가할 수 있는 근거가 별로 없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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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왜냐면 자격증은 사실 봐도 잘 모르시니까, 자격증이라는 거는 봤을 때. 우리 옛날에는 사실 어떻게 보면 거짓 이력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관계가 없는 이력서도 되게 많이 넣었잖아요. 뭐 태권도 몇 단, 뭐 그러면서요.
음.
한 줄이라 더 쓸래 이것저것 많이 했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봤을 때 일단은 외형적으로 몸이 좋아 보이죠. 한번 몸을 만들 줄 아시는구나라는 그 기준으로 해서 말씀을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네, 맞아요.
근데 전 그것도 중요한 게
중요하긴 하죠. 네.
피부과 의사를 만났는데 피부가 안 좋다던가 뭐 이런 개념이잖아.
<laughs> 그쵸.
그리고 어쨌든 자기 관리가 필요한 직업이기도 하고요. 네.
음.